예, 막내가 지금 커트를 해준다고 안 치는데 걱정되면서도 보자 시 땡어 땡어 해 땡어 해야지 밀러 밀러 시 어, 레프트라이트 어, 메이킹 센스타 해야지. 체킹, 레프트, 라이트 니 h 오. h e r e here making summer. You see m i 야이 m i 이 o 아이 m the geta cannot. You c a 아 n o t You uh, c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레프트 라이트 체크해 봐. 레프트 라이트 체크ing. 라이트, 플리즈. 어, 라인 체크ing. 오케이? 노, 오케이. 이 이니셜 봐. 어, 유 트라이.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. 피니쉬. 스타, 클린어. 안될 것 같아요, 아직. 아직 연습이 좀덜 됐네. 클럽건 네. 큰일 나겠어. 애써 기름머리. 감사합니다, 안에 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오케이. <laughs>